그때 있잖아, 너무 막 야박하게 이야기한 거 아닌가 해가지고 거기 <laughs>
아, 야박하게는 그래도 어, 평균치보다는 제가 이제 황 선생님 그 특별히 내용 봤는데 그래도
조금 낮게 했구나.
조금 더 좋게 말씀해 주세요.
아, 그래요?
예.
내가 평소에 얼마나 악담을 많이 했으면. <laughs>
아, 그래서 제가, 제가 저는 황 선생님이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신 게 너무 좋았습니다.
아유. 야, 송정시장.
송정전 시장.
예. 야, 죽인다, 야. 어이구, 미끄러워. <laughs> 어이구, 미끄러워.
이게 이제 살 얼어가지고
예. 여기가 예전에 내가 수요미식회 때문에 온 집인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래.
제가 한쪽에 들어가지고 차 시간이 한 시간 남아가지고 한 잔 찌끄려 와야 돼요.
한잔 찍혀래요.
예, 저는 하행선, 선배님은 상행선. 소주에서
근데 왜 수요미식회는 없고 왜 여섯 시 내 고향만 있어, 저게? 예? 예. 촬영은 한지는 오래됐지, 이 집은. 오래됐지. 이게 그 이, 이 순대식당으로 온 게 아니라 이 골목. 근데
이천십칠 년도네요.
십칠 년?
예.
어, 뭐 유명한 사람들 다 왔네.
음, 아까는 그걸로 봐요. <laughs>
<laughs>
이현우 저기 있네요.
아, 다, 다, 이, 이현우 있다고? 어디?
저기 있네요. 저 이현우 아닙니까?
아, 전현무 있네.
전현무 있고.
전현무 있고, 어, 그러네.
지금 막 딘딘 거랑 유아랑 막 전부
어, 현우 있네.
형님은 사인 안 하셨습니까?
나는 원래 사인 안 한다. 아, 수요미식회 이후에 이렇게 대박난,
대박난 집. 그게 지금 계속 이어가고.
그랬구나. 어. 그때 내가 이 집에 대해서 그렇게 좋은 평가를 안 했을 것 같은데.
안 하셨어. <laughs> 또 이제 사장도 그만큼 더 노력하셨고 서울 분들 굉장히 많이 오셔요. 예, 국물 맛 때문에.
국물 맛 때문에. 그, 이 골목 자체가 장사가 좀 잘 된 거 아닌가요?
아니요.
예. 음.
아무튼 수요미식에 저희는 우리 사장님 가게 보고 제일 아 진짜예요.
그래요?
보기에
그리고 이제 우리 사장님이 노력을 많이 하셨고
육수가 좀 달라요.
아, 그래요? 어, 국물을 많이 신경 썼대.
이거 닭 섞었어요.
응, 응, 응. 아,
백 퍼센트.
새우젓 좀 넣으시고 이제
닭발 넣죠?
예, 닭발하고 쟤는 야채.
닭 냄새 나지 않습니까?
야, 니도, 니도, 예, 야, 니도, 지금 우리가 있잖아.
닭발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 입이 좀 갔거든.
심지어 빼갈 마시고 왔는데
<laughs> 근데 이걸 딱 먹자마자 닭발 딱 나오네.
그, 그 구수한 그 닭발 맛이 나요.
이게, 이게 사실 이제 숨겨진 맛이거든. 숨겨진 맛.
돼지 고기에다가 밸런스를 맞추죠.
음, 이, 이런, 이런 게 사실 그 식당의 비법이거든.
그렇죠.
그러니까 말하면 안 되는 거지. 이름 말하면 안 되죠, 그죠?
괜찮아요.
근데 이미, 아니, 이 집은 이미 그 어느 정도는 알 겁니다.
괜찮아요? 음,
모든 중짜 삼만 원짜리 훌륭하다.
어, 괜찮네. 훌륭하네.
아무통이니까 덜 식는 거고.
그래서, 아, 이게 필수인데, 아, 음,
맞아.
뭘죠?
음. 순대가 이래야죠.
음,
당면 막 쳐놓고, 아, 순대. 오, 진짜 맛있네. 야, 최근, 최근 십 년간 먹은 순대 중에 제일 맛있습니다.
뭘죠? 해줘.
순대 찍어 먹으라고 초장.
전라도는 순대를 초장에 찍어 먹는다는 말을 내가 들어보긴 한 것 같아. 뭐 이렇게 인터넷에 보면 뭐 이렇게 뭐, 뭐 나눠 놨더라고.
예, 예.
이게. 근데 내가 순대를 전라도에 와서 순대를 참 많이 먹었는데 이렇게 초장을 짠 거는 처음이야. 왜? 그냥 소금만 있으면 되는데.
저도 어디 술 먹으러 가면 목포에서 계속 초장을 먹더라고, 사람들이.
왜? 이게 어울리나?
드셔보시죠, 지금. 아, 저는, 저는 개인적으로 새우젓이 좋아서.
음. 아니야, 아니야.
안 하니까.
야, 이, 이 맛있는 순대를 왜 이 초장에다 찍어 먹어?
원래, 아니, 근데 여기 초장 찍으면 많죠?
<laughs> 도망가시고.
오늘은 특별히 사인해 주셔야 돼.
닭발 비쌀 거야.
아, 촬영했기 때문에 하셨,
오늘은 해주셔야 돼.
왜, 왜, 오늘,
내가,
촬영을 했기
왜?
내가 촬영해서 이쁘게 나오셔야 돼요.
때문에
원래 해주셔야 돼요.
절대 사인 안 하시는
아니요, 오늘 꼭 해주셔야 돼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이왕에 제가 있잖아요. 이 카메라를 들이댄 김에 <laughs> 조금 여쭙겠습니다. <laughs>
수요 미식의 전과 후가 확 확연히 달라요.
아, 그래요? 근데 제가 어렴풋하게 기억하는 게 제가 원래 수요미식회 나가서 이게 맛있다라고 이야기하는 일은 거의 잘 없거든요.
예,
근데 이 식당에서도 제가 있잖아요. 별로 맛있다라는 이야기는 안 했을 것 같은데.
예, 안 하셨는데, 그잖아요.
누가, 신혜, 홍신애 씨?
성함이 갑자기, 예,
황신혜, 홍신혜 씨.
신혜 씨가, 예, 예.
예, 그냥 시장에 있는 국밥이 아니다. 그러셨어요.
신혜 씨가 그랬다고 극찬을 했구나.
예, 예.
어,
시장에서 그냥 파는 국밥이 아니라고.
어. 그러니까 신혜 씨가 맛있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믿어요.
그렇죠. 예, 예.
예, 믿고, 제가 맛없다 그래도 사람들이 안 믿어.
그러니까, 어, 황 선생님은 그, 그냥 보통, 보통 말씀하셨어요.
<laughs> 예, 예. 어, 그, 서운하지 않았습니까, 혹시?
아니, 아니, 있는 그대로 말씀하는 게 저는 제가 그대로 받아들여야 제가 뭘 더 노력을 하고 해야 할지 이해를 알지 않습니까?
어, 예. 아유,
근데 너무 과장돼갖고 말씀을 해주시면, 어, 들으신 분들도, 어, 맛있네? 맛있는 것 같다 갔는데, 아, 맛없네?
예.
그러면 서로 간에 난처하지 않습니까?
아,
지나치게 기대치가 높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만 해주시는 게 저는 최, 어, 해주시는 게 저한테는 최, 최대 고맙게 표현을 하는 방법이시죠.
제가 그때 있잖아. 너무 막 야박하게 이야기한 거 아닌가 해가지고, 거기 <laughs>
야, 아, 야박하게는 그래도, 어, 평균치보다는 제가 이제 황 선생님 그 내용 봤는데 그래도
조금 낮게 했구나.
조금 더 좋게 말씀해 주셨어요.
아, 그래요?
예.
내가 평소에 얼마나 악담을 많이 했으면. <laughs>
아, 그래서 제가, 제가 저는 황 선생님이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신 게 너무 좋았습니다.
아유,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드디어 사인을. <laughs>
제가 평소에 식당에 사인을 안 했어요. 아주 특, 아주 특별한, 정말 이게 마음을 좀 바꾸어 잡았어요.
예.
야, 이, 이, 야, 이 동네 밤 죽인다. 어, 어, 송정역시장 일구일삼. 예. 자, 또 오겠습니다. 안녕, 안녕. 또 올게요. 예. 잘 먹었습니다.